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오랜 기간 동안 지금 뵙지를 못해서 굉장히 뵙고 싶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이렇게라도 수업을 할 수 있는 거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조만간에 얼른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기를 바라면서요. 우리가 많이 했던 기본적인 거 오늘은 아리랑 하고 밀양 아리랑을 하고요. 시간이 되거든 제가 이제 굿거리 장단 그렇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뵙기를 기원합니다. 네, 수업 시작할게요. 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제가 이제 세마치 장단에서 기본적으로 다루고 싶어서 아리랑하고 밀양 아리랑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아리랑은 경기 민요의 이제 본조라고 그래서 서울 경기지방에서 경기하면 서울 경기 이 근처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리랑을 먼저 해볼 거고요. 1절하고 후렴을 한번 해볼게요. 익히 잘 아시고 잘 부르시는 노래로 알지만은 이제 첫 시간이기 때문에 어디에서 숨을 쉬면서 가사를 어떻게 달고 가는지, 네, 그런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이렇게 시작해야 하는 가사인데요. 우리가 흔히 이제 아리랑을 부를 때는 식임이라는 게 있어요. 그 식임은 이제 파도를 타는 이런 거기 때문에 빨리 가버리면 이 식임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빠른 노래는 어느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느리게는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아시고, 느리다는 거는 그 식임을 일일이 다 하고 가기 때문에 빠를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 아리랑 아리랑 이거는 이제 초급생들 하는 거고, 아가 아리랑이 세마치 장단이 아리랑이에요. 그래서 아에 파도 식임을 좀 넣고 가는 걸로 하시고요. 그 다음 후렴은 너무 높아버리면 본절은 더 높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리랑을 너무 높지 않게 잡으시고 가는 걸로 하시고요. 그 다음 제가 무슨 노래든지 평제로만 가면 굉장히 지루해요. 그래서 높았다 낮았다 이게 물결 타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 심심하지가 않는 거거든요. 1절과 4절, 5절은 제가 평제로 가고 2절과 3절은 조금을 높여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가자 가자 어서 가자 백두산 덜미에 해저물어 간다. 네, 후렴은 이하 생략하는 걸로 한데 가자 가자 어서 가자 백두산 덜미에 해저물어 간다. 해저물어 해저물어 그거보다는 해저물어 이거를 붙인다는 거죠. 예, 그 부분을 좀 유념해 주시고요. 그 다음 3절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한번 들어서 하는 걸로 해볼게요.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네, 여기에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나 우리네나 예전에는 우리 가슴엔 수심도 많다라고 했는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 침략도 많았고 그 전서부터도 굉장한 침략을 많이 받고 살아서 굉장히 힘들게 살았죠. 그래서 그때는 희망이 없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랬고 요즘은 이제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기 위해서 희망으로 고쳤거든요. 그래서 뭐 수심도 많다, 희망도 많다 틀린 거는 아니에요. 근데 기왕이면 우리가 이제 내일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이제 희망으로 쓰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 이제 풍년이 온다는 4절을 제가 평제로 가는 거예요. 이 풍자가 높이는 음이 상당히 좀 어려워요. 그런데 입자를 그냥 푹 하면은 낮은 음으로 되기 때문에 운 입술을 들어서 푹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유념하시고요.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이강산 삼천리 풍년이 와요. 네, 여기까지 풍년이 와요 요자가 세 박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풍년이 와요 하고 바로 끊어버리면 박을 죽이는 거기 때문에 풍년이 와요 까지 소리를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서산에 지는 애는 지고 싶어지나 날 버리고 가시는 님 가고 싶어 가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아리랑을 여기까지를 마치겠는데요. 이제 뒷 가사에도 해보고 싶은 가사는 참 많아요. 근데 사람마다 자기의 마음이 와닿는 가사가 다 다르기 때문에 좋아하는 가사는 가는 길은 이게 다 똑같은 곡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본인이 알아서 이제 좋은 가사는 외우셔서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리랑은 이걸로 제가 마치고, 그 다음에 이제 경상도 지방을 대표하는 이제 아리랑이 밀양 아리랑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세마치 장단이거든요. 네 소절만 한번 해보는 걸 하는데요. 여기에도 마찬가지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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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랑은 이제 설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학자들마다 다르고 또 시대별로도 또 다르는데요. 아리 아리랑은 이제 힘든 고개를 우리가 슬기롭게 넘어가는 그런 의미로 많이 썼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리 아 아리 아리 남도 아리 아리랑 이건 다 경기예요. 아리 아리랑 이거는 남도 민요거든요. 그래서 이 목, 이 발성이 다 달라요. 노래 자체가. 저는 이제 경기조로 한번 해볼게요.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네, 여기에 세마치 장단이 어떻게 가느냐면요. 아리 아리랑 아리 아리랑이 세마치 세 장단이고요. 스리 스리랑 스리 스리랑 아리 아리랑도 마찬가지 아 스 스예요. 그거를 건너뛰고 가면 노래가 굉장히 빨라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딱딱하죠. 그래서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이게 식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라리가 났네 이렇게 평지로도 가는가 하면 아라리가 났네 이건 들어놓는 거죠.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음이 높은 데 지장이 없으시면 민요의 경우에는 음이 높아야지만 더 듣기가 좋은 거예요. 낮은 음보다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본인 목에 맞는 걸로 하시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오예요. 근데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되는 아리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오, 날 넘겨주어도 되고 넘어간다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붙인 가사마다 다 같은 맥락이면 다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밀양 아리랑에 대해서는 음이 다 높은 음이에요. 낮은 음이 아니기 때문에 원 자체가 조금 높은 음이라서 다 같은 음으로 갈게요. 영남 유명승을 찾아가니 아랑의 애화가 전에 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오. 저 건너 대숲은 의의한데 아랑에 서른 넋이 애달프다. 네, 여기에 이제 숨을 어디서 쉬느냐가 문제인데요. 세 장단이기 때문에 여섯 박을 가서 쉬는 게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세 장단 하고 숨 쉬고 또 세 장단하고 숨 쉬면은 노래가 너무 끊김이 많지요. 그러면 약간의 리듬이 부드럽지가 못하거든요. 그래서 세마치 장단을 두 번 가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예, 거기까지 가서 숨을 쉬고, 그 다음 왜 숨을 쉬어야 되는지 스리랑 여섯 박자 하고 아라리가 난내를 해야 되는데 아라리가 들어서 하는 음이거든요. 그래서 숨을 쉬고 새로운 호흡법으로 가야지 아라 이게 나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아라에 힘을 줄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숨을 쉬고 아라리가 났네 평째고요. 아라리가 났네 들어주는 분은 들어주고 그래야지만이 여기서 또 숨을 쉬고 아리랑 아리랑이 아니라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까지가 음이에요. 그래서 후렴은 그렇게 하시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 영남루 명승을 찾아가니 여기에는 이제 그 아랑이라는 그 요즘은 기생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뭐 학급 이렇게 내려와서 그렇게 해석이 된대. 옛날에는 기생이라는 거는 사대부들하고 같이 담화를 하고 시, 서화, 노래 모든 것을 다 망라해서 하셨던 분들이 일컬어서 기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자칫 잘못하면 천박하게 들리지만 옛날에는 권번이라는 곳에 양성소가 있었어요. 요즘으로 말하면 양성소죠. 권번이라는 곳에서 예절서부터 모든 거를 다 양반님들하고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 과정을 겪어서 나온 분들이 기생이에요. 그게 황진이가 대표적인 거고, 그렇죠? 그래서 예, 요즘같이 그렇게 저급하게 불렀던 그런 분들이 아닌데 여기 아랑이라는 분이 그 기생의 한 분이에요. 그래서 그 아랑이라는 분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밀양아리랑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아랑의 얘기가 많이 나오고 거의 다 이제 아랑에 대한 그 근처 뭐 그 넋을 유려하는 거하고 아랑각도 그러니까 남청각, 아랑각 그 근방에 이루어진 얘기가 있는 전해진 거예요. 그래서 2절을 저 건너 대숲은 의의한데 아랑에 서른 넋이 달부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네, 여기도 마찬가지. 저 건너 대숲은 하고 숨을 쉬어주고 의의한데인데 이제 읽기나 쓰기나 여기는 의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의가 아니라 의, 의 이 발음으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의한데 여섯 박 쉬고 아랑에 서른 넋이 이 들어오면서 숨 마시고 예, 여기는 그 다 아니면 네, 그게 세 장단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소리를 죽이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 3절, 세 번째 가락을 제가 해볼 건데, 이거는 너무너무 많이 알려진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이 가사거든요. 그래서 이 가사는 아마 애기들도 아는 그런 가사예요. 많이 어르신들이 많이 불러왔던 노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서 딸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네. 정든 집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빵끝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오. 네, 이게 밀양 아리랑이거든요. 그래서 이 나머지는 가사가 많지만 1절만 알면 다 똑같아요. 숨 쉬는 구멍, 어디서 숨 쉬는지 제가 끊어 하는 곳은 숨이 분명히 쉬고 넘어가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무난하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아, 네, 여태까지 이제 수업하셨던 거를 제가 아리랑하고 밀양 아리랑에 대해서 이제 불러볼 건데요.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셔서 연습이 되시면 제가 노래 부른 거에 같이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가자 가자 어서 가자 백두산 멀리에 애저물어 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이강산 삼천리 풍년이 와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아리랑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 밀양 아리랑을 한 네 소절만 해볼게요. 굉장히 흥겹죠, 밀양 아리랑은. 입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영남 누명승을 찾아가니 아랑에 애화가 전에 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저 건너 대숲은 의의한데 아랑에 서른 넋이 애달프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날 좀 벗어 날 좀 벗어 날 좀 벗어 동지서 딸 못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정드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긋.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네, 지금까지 아리랑에 대해서 노래를 했는데요. 이제 각자 연습을 하시고 나면 그 식임을 노래 부를 때 식임이 나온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많은 연습, 반복된 습관적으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만 이게 흘러가듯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연습 부탁드리고요. 수고하셨습니다.